오늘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 그 62번째 시간으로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예레미야 51장 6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신조어들이 참 많습니다. 유행어도 보면 신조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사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이다라는 말은 우리가 마시는 음료수가 사이다지만은 사이다같이 시원하다라는 말이죠. 사이다의 반대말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먹으면 목맨 것처럼 답답하는 것이죠. 고구마같이 답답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고구마의 상황에 있다가 사이다 같은 일이 벌어지게 <laughs> 되는 것입니다. 통쾌한 복수, 통쾌한 정의, 이런 정의가 이루어지게 될 때 사이다 같은 시원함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이다를 주시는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정말 사이다 같은 분이실까요? 우리에게 사이다를 허락하시는 분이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정의를 이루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반드시 우리에게 사이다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때때로는 우리가 고구마 같은 상황이 이어져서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정말 하나님은 나를 케어하시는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참고 기다리며 끝까지 견디게 될 때 반드시 하나님은 이 사이다 같은 상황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결국 정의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기쁨과 소망 그리고 기대를 가지고 끝까지 견디며 싸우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레미야서 묵상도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51장이며 다음 주면 마지막 장인 52장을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의 마지막 부분이 열방을 향한 예언이라는 것에 많은 의미가 있음을 바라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 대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그리고 이 시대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제는 열방에 대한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회복시킬 하나님의 나라와 또한 세상의 세력의 멸망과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51장은 지난 50장에 이어서 바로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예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멸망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51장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바벨론을 정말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51장으로 가서 1절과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의 땅을 비게 하리니 재난의 날에 그를 에워싸고 치리로다. 이 바벨론도 역시 멸망하는 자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 멸망하는 자가 임해서 바벨론의 역할 자체가 열국을 멸망하는 자로, 심판하는 자로 도구로 쓰임 받아서 특별히 이스라엘, 유다를 공격해서 예루살렘을 파괴시키고 성전을 파괴했던 그런 상황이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그 바벨론도 역시 70년 이후에 멸망하는 자가 임해서 그들이 완전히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의 땅을 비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벨론이 멸망하였나요? 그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기록된 성경의 장면이 있을까요? 다니엘 5장으로 가서 25절로 28절 말씀을 읽어보면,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 벨사살이라는 이 왕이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악행이 무엇입니까? 성전에서 가져온 잔을 가지고 그것을 술잔 삼아 가지고 술을 진탕 퍼 마시면서 파티를 열으면서 그렇게 다른 우상들을 이렇게 지켜 세우며 하나님의 이름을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물건들과 성물들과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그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갑자기 벽에 글씨가 나타나가지고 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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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자가 써 있었고, 이것이 바로 이런 뜻이라는 것을 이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 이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그날 밤에 바로 이 메대와 바사 사람들이 공격을 해가지고 그 벨사살이 죽어버리고 결국은 메대 바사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심판의 도구로서 쓰임받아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던 말씀인 거잖아요. 이 51장에 있는 말씀도 예언에 불과했지만 정말로 역사적인 사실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며 그 원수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까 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시는 사이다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놀란 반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레미야 51장으로 돌아가서 5절 말씀 읽어보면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일을 거역함으로 죄과가 땅에 가득하나 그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버림받은 호라비는 아니니라. 그래서 버림받은 것처럼 성전까지도 파괴됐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죄를 졌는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버림받지 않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바벨론 70년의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으로 이끄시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그 고난의 양을 채울 뿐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들이 우상숭배를 버려버리고 이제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심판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돌아옴이고 회복이고 구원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것이 본문 말씀인 6절 말씀인데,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 전에는 70년 동안이나 포로 생활을 하면서 니네들 포로로 끌려가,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아, 거기서 자녀도 낳고 살아, 거기서 사는 게 내 뜻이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냉정하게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때가 되었으니 거기서 도망해서 나와라, 이제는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포로로 붙잡혀서 언제까지니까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 결국은 그 날이 오게 됩니다. 그 날은 자유케 되는 날이며 이제는 벗어나라고 자유케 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때를 아는 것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로 나아가며 말씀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나라 차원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특권임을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때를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알아야지 마치 교과서처럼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되고 저런 경우에는 저렇게 하면 되고 라고 하나님의 그 인격을 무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크리스천들이 말씀만 의지하면 된다고 하면서 말씀에 나오는 법칙대로만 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요, 바벨론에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아요. 그 때가 바벨론에서 포로로 고생해야 되는 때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가 끝날 때가 오는 것이고 그때는 거기서 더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도망쳐 나와야 되는 거예요. 도망쳐 나오는 그 때를 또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 차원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을 때에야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확신이 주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에 대한 그 실체적인 인도하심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는 도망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너도 바벨론과 함께 죽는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마치 민수기에서 고라 자손에게 또 도망쳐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16장 26절 말씀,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매, 거기 고라자손의 이 장막에서 떠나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 머물러 있으면 너도 죽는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31절로 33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이 고라 자손의 땅에 머물러 있었다가는, 이 장막에 머물러 있다가는 그들과 함께 땅에 갈라져서 스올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거기서 떠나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이 교회에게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떠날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벗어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포로로 생활했다면 이제는 자유있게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돌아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18장 4절 말씀 읽어보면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바로 그가 누굽니까? 이 그의 죄가 누굽니까? 이 바벨론이에요. 음녀 바벨론. 여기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고 거기서 떠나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반절 읽어보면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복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보복의 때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도망쳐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보복을 실행하시는 바로 그 순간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에 대해서 보복하실까요? 물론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망하게 한 것에 대한 보복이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로잡고 얽어매서 구속하고 미혹하고 그렇게 했던 이 포로 생활 70년 그 자체에 대한 보복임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악행은 그저 이들이 역사 속에 강대국이 약소국을 괴롭힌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얽매이고 포로로 삼고 미혹해서 타락시켜서 마귀의 나라, 적그리스도의 나라로 끌고 가려고 했던 그 죄악인 것입니다. 그래서 51장에 나오는 이 바벨론에 대한 예언의 말씀, 심판의 말씀은 마지막 때에 있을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바벨론에 대한 심판에 대한 말씀과 연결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예레미야 51장에 있는 바벨론에 관한 말씀과 요한계시록에 있는 바벨론에 대한 말씀은 전혀 다른 것처럼 느껴지지만, 왜냐하면 51장에 나오는 바벨론은 역사적인 바벨론이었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은 이 바벨론 제국이 벌써 끝났는데 영적인 상징적인 그런 바벨론 제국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표현들을 사실은 예레미야 51장에 있는 표현들을 사도 요한이 인용을 많이 하면서 바벨론에 대한 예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이 영적으로 반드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았던, 포로로 70년이나 사로잡았던 그 역사적인 바벨론이라 이 제국도 결국은 적그리스도의 나라, 사탄의 나라를 상징했던 그런 나라였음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7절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뭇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 제국이 하나님의 손에 잡혀 있었는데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뭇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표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계시록에서 본 표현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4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18장 3절 말씀 읽어보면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이 바벨론이 예레미야에게 예언했던 그 바벨론이 또 이 마지막 시대의 바벨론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역사성의 강대국에 불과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 바벨론의 죄악과 또 바벨론이 했던 그 역할이 아주 적그리스도의 왕국과 관련이 돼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온 세계를 미혹에 빠지게 하며 포도주에 취하게 하며 금잔으로서 모든 나라들을 다 미혹하였던 것이 이 바벨론이었고, 그때 바벨론도 이 적그리스도의 나라였고 음녀의 나라였고, 또 이 마지막 시대에 있을 이 음녀 바벨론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온 세계를 사탄의 왕국, 적그리스도의 왕국으로 이끌어서 다 무너뜨려 버리는 것이 바로 이 바벨론의 죄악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8절로 9절 말씀 읽어보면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말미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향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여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갑자기 무너지는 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18장 19절 말씀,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요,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이렇게 바벨론이 한시간에 망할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한순간에 멸망할 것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는 반드시 다가오게 됩니다. 그때의 바벨론을 무너뜨렸던 메대 바사 제국같이 그렇게 한순간에 이 흥청망청 파티하면서 하나님을 욕되게 했던 벨사살 왕이 바로 그날 저녁에 죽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 심판의 역사는 반드시 임하게 될 텐데 한시간에 임하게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 특별히 저는 이 젊은 세대들이 사로잡혀 있는 이 현실을 바라봅니다. 이 마약으로 지금 전 세계가 사로잡혀 있습니다. 또 이 인터넷과 SNS와 또 포르노와 이 모든 것으로 다 사로잡혀 있는 이 세대를 바라봅니다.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시는 이 바벨론의 유혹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이다의 역사, 사이다 같은 이 하나님께서 보복하심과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51장 13절을 읽어보면 예레미야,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이 바벨론은 왜 재물과 연결이 되는 것일까요? 뿐 아니라 많은 물가에 살면서라는 표현은 우리가 많이 본 표현 아니겠습니까? 요한계시록 17장 1절 2절 말씀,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이러한 바벨론의 음녀도 한시간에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역사적인 바벨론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심판의 예표임을 믿습니다. 절대 무너질 것 같지 않고 엄청난 금권으로, 돈으로 온 세상을 취하게 만들며 미혹하였던 바벨론 제국도 메데바사 연합군으로 무너지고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는 다 통치를 해버렸지요. 이제는 영원한 나라, 손대지 아니하는 돌이 나와서 다 무너뜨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임할 것이고, 이 요한계시록에 나온 이 음녀 바벨론의 나라가 전 세계를 물질로 유혹하며 쾌락으로 다 취하게 만들었던 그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며 심판하시는 역사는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 방황하는 이 다음 세대들이 자유케 되는 역사, 얽매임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역사들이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얽매임으로부터도 자유케 되는 역사가 반드시 이 복음의 진리에 자유케 하심으로써 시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율법주의에 얽매여서 자유가 없었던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유케 되는 역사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번영신학에 얽매여서 세상에 꼭꼭 매여 있었던 크리스찬들이 돌아오는 역사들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안락에 취해서 안정감에 취해서 그렇게 안일하게 살았던 크리스찬들이 이제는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이 세대를 깨닫고 그리스도와 함께 아마겟돈 전쟁에 참전하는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이 시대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이 모든 상황을 바라보면서 사이다 같은 통쾌한 보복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여기서 보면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의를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슨 공의가 있습니까? 우리의 의는 우리가 정말로 의로운 삶을 살고 의로울 수 있어서 우리가 의로웠기 때문에 의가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칭의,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 칭의가 되는 조건은 정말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것을 의롭다 여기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으며 하나님을 믿음으로 끝까지 견디는 자였음이 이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70년간의 포로 생활 가운데 완전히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아무런 힘도 없이 그렇게 압제만 당했던 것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우상숭배를 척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회당에 모이고 이랬던 것을 이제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온 땅 가운데 드러내시고 이것이 나의 백성이다 라고 드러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도 이 세상에 채이고 이 세상의 권력에 여기저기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이랬던 하나님의 나라 교회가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진리를 수호하며 끝까지 견디며 나아가게 될 때 결국은 이것이 나의 교회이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것입니다.
우리 PCA 교단은 이 시대에 얼마 남지 않은 정말 진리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수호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수호하는 교단 중에 하나인데, PCA도 계속해서 자유주의의 공격이 들어옵니다. 이 진보주의의 공격이 계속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PCA는 반드시 끝까지 그 어떤 공격이 있어서도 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든지 간에 상관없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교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서든 끝까지 견디어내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보복의 순간을 주시고 심판의 순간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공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받아냈기 때문에, 또한 그 과정에서 끝까지 견디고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는 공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백성이다, 이것이 나의 교회이다라는 것을 온 천하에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뿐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의 공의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옳으심이 온 땅 가운데 드러나며 하나님께서 정의를 이루시는 분이심이 온 땅 가운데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이제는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구원받을 것에 대한 그런 확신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이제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이 사명을 우리가 이 시대에 감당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자로 일어서서 하나님을 찬양할 뿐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하실 일을 선포하며 온 땅을 깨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이제 예레미야 51장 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이 말씀을 믿음으로 일어서서 이 끝까지 견디는 믿음으로 나와서 이것이 우리에게 공의로 칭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 아니라 이 하나님의 승리하심과 보복하심의 역사를 찬양하며 또 온 천하에 드러내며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한 이 새믿음 장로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